안녕하십니까. 저는 어, 수원시의회 이희승 의원이고요. 어, 저는 지역구를 영통 이 동, 삼 동과 망포 일, 이 동을 두고 그 지역 내에서 의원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일단 먼저 민주당 같은 경우는 총 열여섯 명의 의원이 구성되어 있고요. 초선은 일곱 명, 그리고 재선이 다섯 명, 그리고 삼선이 세 명, 그리고 육선 부의장이신 어, 의원님이 한 분 계십니다. 아, 그리고 국민의힘 그 의원들 같은 경우는 어, 초선이 열다섯 명, 그리고 재선이 두 명, 삼선이 한 명, 사선이 한 명, 그리고 모두 잘 알고 계시는 김기정 의장님께서 오선으로 다선 의원으로 계시고요. 그리고 나머지 한 분은 진보당에서 삼선 의원으로 계시는 의원님이 한 분 계십니다. 총 그래서 서른일곱 명의 의원분들이 어, 의회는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의정 활동을 하면서 뭐 재선, 초선 때 지금까지 해왔던 부분에 있어서 좀 부족한 게 좀 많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아무리 열심히 뛰었어도 아, 그에 못 미치는 부분들이 많았기 때문에 사실 이제 부담이 되는 건 사실이어가지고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재선이기 때문에 이제 초선들과 같이 아, 소통을 하면서 협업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고, 앞으로 제가 이제 수원 시민들을 위해서 어, 일을 할 수 있게 만들어 주신 우리 주민분들께 항상 그 감사하다는 그 마음을 갖고 더 낮은 자세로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지역에서 열심히 뛰겠습니다. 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복지안전위원회에서 활동하고 있고요. 저희 복지안전위원회 구성은 어, 복지여성구, 안전교통구, 그리고 각구 보건소, 그리고 공원녹지사업소, 도로교통사업소, 도시안전통합센터 등의 소관 업무를 담당하고 있어요. 어, 복지안전위원회에서는 지역사회 내 복지 사각지대를 해소하기 위해서 어, 수원시민의 다양한 복지 수요를 부응하기 위해서 어, 열과 성의를 다하고 있고요. 또 우리 시민들에게 실질적으로 일상생활에 도움이 되는 가장 근접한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아, 모든 시민들을 위한 그 촘촘한 복지라든지 촘촘한 안전체계를 구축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고, 또 백이십만 수원 시민의 복지와 안전을 위한 막중한 역할을, 역할을 담당하고 있는 만큼 어, 시민들에게 가장 가까운 위원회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어, 정례에는 그 매년 정례적으로 개회되는 회의, 그 즉 정기회를 말하는 거고요. 지방의회는 매년 이 회에 어, 정례를 개최를 합니다. 제일 차 정례회에서는 예산 결산의 승인, 또 제이 차 정례에서는 행정사무감사와 다음 회계연도 예산안을 심의하도록 돼 있어요. 행정사무감사 제도는 집행기관 등의 어, 처리한 그 행정 업무 전반에 대한 포괄적인 사항을 확인하는 감사 제도이고요. 어, 행정의 투명성과 집행의 감시 기능을, 감사 기능을 위해서 의회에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의회는 집행기관에 대하여 지방자치법 제사십일 조의 규정에 의거 매년 일 회 지방자치단체의 사무에 의해서 십사 일 이내 범위 내에서 행정사무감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오 분 발언 같은 경우는 일단은 저희가 그 의장에게 그 승인을 받아서 이제 그 저희가 본회의 때 의견 그 오 분 발언을 하고 있는데요. 오 분 발언을 하게 되면 그 집행부에서는 무조건 그 일주일 내로 그 일주일 내로 그 검토를 하게 돼 있어요. 돼 있어요. 그래서 그 검토를 하고 그 해당 오 분 발언을 한 그 의원한테 보고를 하고 하게 돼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는 그 시장하고 다 어 충분하게 논의가 돼서 그 시민들의 그 편의를 위해서 항상 그 검토를 하고 그 실행에 옮기도록 그 돼 있습니다. 하게, 하게끔 돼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의정 활동을 하다가 보면은 그 집행부와 의원 간의 그 마찰도 생기고 또 의견 차이가 있어가지고 시민들의 요구 사항을 저희가 재빨리 그 반영을 해 드려야 되는데 반영을 못 해 드릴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이제 가장 이제 좀 힘이 들고, 어, 그런 경우에는 이제 저희가 이제 집행부하고 수시로 좀 소통을 하면서 그런 부분들을 잘 이제 해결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죠. 그리고 특히나 이제 예산 편성 등에서 집행부와 이제 의견을, 의견을 조율하고 절충하는 과정이 중요한데, 그런 부분들이 잘 안 돼가지고 그 시민들에게 드릴 수 있는 그런 체감을 좀 잘 반영이 안 될 때, 그때 저희로서는 이제 많이 힘이 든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상을 조금씩 더 낫게 만드는 것이 행정이라면, 정치는 세상을 바꾸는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세상을 바꾸는 일에 조금이나마 힘이 더하는 활동이 의원으로서 나의 역할이고 내가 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될 수 있기 때문에 힘이 들더라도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물론 이제 가족들하고 이제 보내는 시간일 때도 있고 하지만 어, 더 높은 곳에 올라가려면 그 낮은 곳부터 오른다는 어, 동고자비라는 말이 있듯이 어, 의원은 시민의 그 피부에 와닿는 어, 생활 밀착, 밀착력, 어, 의정 활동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의원은 시민과 가장 가까이 생활하는 그 생활 정치인이기 때문에 시민의 심부름꾼이자 대변인이라는 마음을 항상 가지고 있고, 어, 시민의 버팀목이자 시민의 목소리를 대표하는 어, 대표자로서 시민들의 곁에서 작은 의견에도 귀 기울이는 의원이 되도록 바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네, 먼저 그 제 의회 활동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좀 드리자면, 어, 일단은 저는 이제 동탄역에서 망포 간의 그 버스 노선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망포역에서 동탄간을 이용하려고 하는 시민들이 불편함이 많이 있었는데, 그, 그 부분에 대한 노선을 제가 직접 그려서 대중교통과에다가 건의를 해서 약 한 일 년 만에 오 다시 삼 번이라는 버스를 어, 개통을 시켰고요. 네, 그리고 어, 뭐 이 영통동의 지역은 아니지만 저쪽 신동 지역이 또 저희 카페 거리가 있습니다. 그쪽에서도 이제 일부 거주자 우선 주차 구역을 어, 일부 특정 그 업체에서 어, 좀 불합리하게 어, 사용을 하고 있어가지고 그런 부분을 좀 잘 해소를 해서 도시공사 측하고 잘 얘기를 해가지고 어, 거주자 우선 주차보다는 공영 주차장으로 전환을 시켜서 모든 시민들이라든지 그 카페 거리를 이용하시는 분들에게 좀 편의를 이용하, 어, 제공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구축을 했습니다. 아, 그리고 또 한 가지 뭐 여기 이제 영통동에 사시는 분들도 다 아시는 부분이지만 그 저희가 박지성 어린이 공원 리모델링을 할 때 사실은 저희 수원시에서 예, 그 예산을 오억은 확보를 하고 있었지만 그 총 비용 그 십오억 중에서 십억이 부족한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저 제가 그 우리 그 김진표 전 의원님께 어, 그 주민들의 원하는 그런 호소를 말씀을 드렸더니 그러면 마침내 저희가 반환을 해야 되는 그 잠정장 부지의 예산 십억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거를 어 그거를 반납을 안 하고 이 부분을 다시 이쪽에다가 반영을 시켜서 그 박지성 어린이공원 그 리모, 리모델링에 그 십억을 여기다 태워가지고 어, 십오억이라는 그 예산을 만들어서 저희가 같이 그 박지성 어린이 공원을 리모델링을 좀 빨리 추진할 수 있었던 게 저에게는 이제 가장 큰 활약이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조례 발의했던 거를 이제 따로 한번 말씀을 드리자면 어, 수원시 안심통학 지원에 관한 조례, 그리고 민간가정 어린이집 보육 교직원 처우 개선 촉구 건의안, 그리고 어, 수원시 장애인복지센터 설치 운영 조례안, 그리고 수원시 헌혈 장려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등 어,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그 제가 핵심적인 부분만 몇 가지 말씀을 드리자면 수원시 사회복지사 등의 처우 및 그 지위 향상에 관한 조례를 일부 개정을 조례 그 발의를 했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이제 가장 기억에 남는 거는 그 수원시 안심통학 지원에 관한 조례인데요. 그 수원시가 이제 그 우리 수원시에도 일부 학생들이 근거리가 아닌 그 좀 장거리를 이렇게 이동하는 다니는 그 학생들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항상 그 위험에 노출돼 있었는데 차, 큰 차 도로를 다니고 있다 보니까 항상 위험에 노출돼 있었어요. 그래서 좀 위험하다 싶어가지고 처음에는 교육청과 많은 소통을 했지만 교육청에서 이제 근거가 없기 때문에 지원이 좀 불가피하다 해서 그 처음에는 저희가 수원시에서 자체적으로 소규모 사업적으로 그 아이들 이제 스쿨버스 어, 쪽으로 해서 이제 지원을 했었는데 다행히 이 조례가 발의가 되고 나서 어, 교육청에서도 이제 그 근거가 이제 마련이 됐으니 지금은 우리 수원시에도 일부 하, 그 학교에 그 스쿨버스 지원비를 내려줘서 아이들이 좀 안전하게 다닐 수 있는 그런 계기를 좀 만들어 놓은 게 저희가 이제 가장 큰 기억에 남는 하나 중에 그 활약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수원에서 이제 자체적으로 이제 지원할 수 있는 근거를 마련을 하면서 어, 그러니까 교육청에서 지원이 안 될 시에는 수원시에서 자체적으로 지원할 수 있는 근거를 마련한 거죠. 일단 일 차적으로는 교육청에서 무조건 지원을 받아서 하는 건데, 그래도 이제 지금은 어, 그 뭐 여러 가지 근거들이 생기다 보니까 교육청에서도 어, 지원을 해가지고 어, 올해 오월 달부터 두 개 학교가 아, 다 저희 요 인근에 있는 그 곡반초등학교, 그러니까 신동에서 이제 곡반초로 넘어가는 아이들이 이제 그 좀 장거리를 다니고 일 킬로미터가 넘어요. 걸어서 다니는 게. 그리고 안영초에서 어, 곡반초 다니는 아이들, 예, 아, 하, 아, 하늘채에서 안영초등학교 다니는 아이들, 예, 그렇게 해가지고 두 군데를 이제 지원할 수 있는 근거를 마련했죠. 예. 아, 수원시의회는 이천이십이 년도부터 그 운영위원회 소관부서인 그 의회 사무국에 대한 종합적이고 면밀한 감사를 실시하고, 어, 불합리한 업무 방식 및 제도를 개선하고 이천이십삼 년도 예산안 심사, 어, 시에도 이를 반영하고 의회 업무가 보다 합리적으로 효율적으로 추진될 수, 추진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고 있고요. 어, 지방의회 사무국에 대한 감사는 공공감사를, 아, 공공감사에 대한 법률에 의해 단체장이 갖고 있어요. 점차 지방의회 조직과 기능이 더 커진다면 의회 내에서도 감사기구를 설치하는 방향으로 나가야 될 것이고, 아, 지방의회 역시 행정사무감사를 통해 스스로 투명성을 높여야 할 필요성이 있다고 봅니다. 뭐 다들 아시다시피 그 이천 년대부터 가동된 이제 영통 소각장은 하루 육백 통, 육백 톤 규모의 그 생활 폐기물을 처리하고 있고, 어, 또 시는 이천십오 년 때부터 이제 시설 노후화 기준이 십오 년을 넘김에 따라서 이천이십오 년까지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천오백억 원이라는 그 큰 돈을 투입해서 대보수 사업을 계획했어요. 했는데 뭐 다들 아시겠지만 뭐 다들 인근 주민분들이라든지 뭐 많은 분들께서 이에 대한 부분들을 이제 많이 반대를 하고 계시는 것도 사실이고, 어, 당연, 당연히 이제 아이들의 이제 환경에 대한 요소가 너무나 크기 때문에 이전을 해야 된다라는 거는 뭐 여기 계신 주민분들이나 우리 시에 계시는 관계자들이나 저희 의원들은 뭐 다 똑같이 공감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어, 이 부분을 갖고 이전을 해야 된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고, 그렇게 계속 건의를 하고 있고, 예, 많은 대화를 소통, 소통을 하고 있지만, 어, 사실상 이제 이전 부지가 지금 당장에 우리가 이제 확보를 하기에는 어려움이 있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을 갖고 우리가 좀 중장기적으로 좀 하루빨리 좀 계획을 세워서 이전 부지를 확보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있고요. 뭐냐 안 된다면 다른 이제 지자체하고 좀 소통이라든지 논의를 해서 어떠한 우리가 그, 그에 대한 뭐, 어, 대가를 뭐 주더라도 광역화를 시켜야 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 점차 그 소각장 이전에 대한 목소리는 낮아지고 않고 있는 반면에 그 우리도 그 저희들도 마찬가지로 같이 이렇게 노력은 하고 있으나 그런 부분들이 잘 이루어지지 않고 반영이 되지 않고 있어서 사실은 저희도 많은 고민과 그 고충을 겪고 있는데, 어, 하루빨리, 뭐 하루빨리라는 말씀을 드리기는 사실은 굉장히 어렵지만 최대한 빨리 어, 소각장 이전 부지를 좀 확보를 해서 소각장을 뭐 분리를 시키던 이전을 시키던 할 수 있는 방안을 찾아야 된다는 게 저희는 그 주민분들과 같은 생각입니다. 네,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어, 같이 목소리 낼 거고 또 같이 그 우리 관계자들한테 또 우리 수원시에 어, 계속 건의를 하겠습니다. 그 을지병원 부지는 뭐 다들 아시겠지만 그 공동주택 용지와 그 의료시설 용지로 용도를 변경해서 그 팔십구 퍼센트가 이제 공동주택을 짓고 또 오 퍼센트는 그 어린이 전문병원을 이제 유치하겠다고 이제 나섰는데, 뭐 사실 저도 이제 아이를 키우는 한 부모의 입장으로서 사실 그 이 수도권 내 그리고 또 아이가 또 가장 젊다라는 이런 영통의 중심에 있는 이런 그 영통에서 어, 어린이 전문 병원이 없다라는 거에 대해서는 저도 사실 안타깝고 되게 아쉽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또 아이가 아플 때 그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바로바로 가서 치료를 받을 수 있어야 되는데 이제 그러지 못하는 상황들이 많이 발생이 되다 보니까 어, 제 시간대에 또 치료를 못 하다 보니까 또 많은 이제 그 안타까운 사, 그 일들도 발생이 좀 되는 것 같고, 그래서 저희도 지금 어린이 전문병원을 유치를 해야겠다라고 이제 많은 이제 생각을 두고는 있지만, 지금 그 아시겠지만 그 매년 그 어린이 전문병원이 그 적자 피해를 좀 많이 보고 있다고 해요. 약 한 많게는 백오십억 정도 이렇게 피해를 보고 있다고 이렇게 하는데, 그 적자를 그 보건복지부에서 그 지원 없이 자체 재원으로 충당하기 어렵게 만들고, 또 야간 진료의 그 낮은 수가와 그 응급 의료시설 운영 대비 수입 발생이 여의치 않다라는 점도 어린이 전문 시설이 확대되지 못하고 있는 거는 좀 사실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어, 어쨌든 어린이 전문병원을 유치하기 위해서는 이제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좀 감수를 하고 어, 지원을 할 수 있는 이제 그 제도 개선이 좀 필요할 거는 같은데, 어, 이런 부분들은 저희 향후 저희가 그 우리 지역구 의원뿐만 아니라 우리 전체 의원들이 좀 한, 함께 뭐 여야를 떠나서 어, 다 같이 모여가지고 뭐 건의문을 하나를 뭐 뭐 그 발표를 한다든지 발의를 한다든지 아니면은 다 같이 한번 우리 그 시와 또 우리 그 의원들 간에 전체가 한번 같이 뭐 움직여서 한번 이런 부분들을 어 만들어 가는 것도 저는 매우 좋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게 한번 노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저희가 이제 그 부분을 갖고 이제 그 기부 체납이라고 하죠. 기부 체납을 이제 칠백육십억 원 정도를 저희가 이제 들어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 부분을 갖고 어 제가 이제 기본적으로 아는 것만 말씀을 드리자면 그 영통 도서관 신축이라든지 어 영흥숲, 영흥숲공원, 그 영흥중앙공원을 연결한 그 생태, 생태육교, 생태육교 설치라든지 어, 또 중앙공원, 영통 중앙공원 리모델링, 그리고 어린이 교통공원 리모델링, 그리고 영흥중앙공원 진출입로, 그 보행로, 그 보행전을 좀 확보할 수 있는 그런 개설 등의 그 사업을 추진하려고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예, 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만약에 필요하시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차후에 좀 구체적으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그 칠 단지 앞에 저희가 인동선 그 공사를 하고 있는데, 사실 그 약간 어떻게 보면은 영흥공원의 그 수직구 문제랑은 비슷하다면 비슷할 수도 있지만 사실은 많이 좀 다르긴 하거든요. 어, 거기 같은 경우는 이제 공사를 하면서 이제 아무래도 지하를 파다 보니까 이제 지반이 약해지는 부분이라든지 또 환기구를 이제 인도 쪽에다 설치를 하는 부분들이 좀 있고, 또 반면에 어, 녹지, 녹지 부분을 좀 저희가 좀, 좀 회, 그 깎아 먹어서 이렇게, 어, 기존에 있던 녹지가 만약에 백 퍼센트라면 지금 현재, 어, 한 삼십 퍼센트 정도를, 어, 좀 약간 이제 소멸된 상태에서 지금 공사를 하고 있고, 또 보행로 자체가, 어, 이제 출입, 임출입구를, 진출입구를 막다 보니까, 어, 보행로에 있어서 그 안전에 굉장한 지금 그 위험에 굉장한 노출이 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차 사고도 최근에 좀 났었고, 좀 여러 가지로 예, 좀 시민들이 많이 그 불편함을 호소하시고 지금 계속 그 저희하고 소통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도 그 일단은 시민들에게 제일 중요한 건 안전이고, 저는 안전이 정말 좀 심하게 과해도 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부분을 갖고 우리 그 건설정책과, 아, 그 도시교통과라든지 그 우리 안전교통국 국장님하고 아, 많은 얘기를 해서 그에 대한, 어, 조치는 좀 최대한적으로 해놨고요. 이제 환기구 같은 부분은 저희가 이제 들어가는 예산 비용이라든지 진출입로 뭐 연장이라든지 그런 부분은 예산이 사실상 저희로서 하기가 굉장히 작은 부분이 아니어서 이제 공단과 이제 시공사하고 저희가 얘기를 많이는 하고 있는데, 그런 부분들이 우리가 그 원하는 만큼 사실은 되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좀 많은 분들이 그 많은 주민분들께서 고민을, 어, 불편을 겪고는 계시지만 그래도 지금까지도 계속 그 공단하고 그 시공사하고 좀 얘기를 해가지고 최대한적으로 안 되면 안 되는 데에서 다른 부분을 다른 부분적으로 부분을 찾아가지고 아, 이분들에게 좀 충분히 이해와 그 납득이 될 수 있는 그런 명분을 찾아서 계속 소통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뭐 일전에 그 부시장님께서 무료 개방을 인근 주민들에게는 무료 개방을 하시겠다고 말씀을 하신 모양이에요. 근데 정확하게 이제 뭐 말씀은 이제 뭐 하겠다라고 말씀하신 것 같지는 않고 아마 검토를 하시겠다고 하신 것 같아요. 근데 아마 그 무료 개방이라는 것은 아마 제가 봤을 때는 쉽지는 않을 것 같고요. 최대한적으로 그 할인 적용을 시켜가지고 어 좀 많은 주민분들께서 어 부담 없이 오고 가고 할 수 있게끔 그런 제도를 좀 만들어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은 들고 있습니다. 네. 이 그 영흥공원이라든지 뭐 일월 수목원이라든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 이제 상임위 소관 업무이기 때문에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 그 공원녹지 사업소 해당 그 담당자 분들하고 깊은 논의를 하고 차후에 조금 말씀을 드릴 건데, 어, 이 부분을 조례로 갖고 갈 것이냐 아니면은 우리가 그냥 제도적으로 그냥 만들어서 갈 것이냐에 대해서는 한번 충분한 논의가 필요할 것 같고요. 그러니까 모든 수원 시민들이 그 형평성과 평등화를 맞춰서 어, 기준을 좀 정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은 어, 제가 그 정확하게 말씀드리자면 제가 우리 공원녹지 사업소하고 부서하고 얘기를 해서 어, 최대한 빨리 이 부분을 불편함 없이 어, 추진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약속드리겠습니다. 네. 그 우리 영통 도서관 같은 경우는 지금 그 굉장히 오래됐고 또 많이 노후돼 가지고 그 안전 문제라든지 시설 이용에 대한 이용자들의 불만과 불편이 지속적으로 제기되는 것도 알고 있고, 또 이에 대해서 저희가 이제 해소를 하기 위해서 리모델링은 시급한 상황인 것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 현재 이십오 년 동안 미개발 상태로 방치됐던 그 우리 아까 말씀드렸던 을지병원 부지 있잖아요. 을지병원 부지로 그 개발을 하면서 수원시 협상단하고 아, 우리 주민분들의 그 의견을 또 잘 반영을 했고 해서 그 저희가 이 토지 이용 계획안을 수립을 하면서 아, 공공기여에 대한 활용 방안으로 영통 그 도서관을 아, 리모델링 하는 것으로 그 포함을 시켜서 아, 좀 빠른 시일 내에 그 부분이 진행될 수 있, 있고 또 어린이들이 아이들이 그 도서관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네, 그 수원시는 이제 그 광교 호수공원을 비롯해서 총 스물네 개 도시공원이 그 시민들이 안전하고 쾌적하게 공원을 이용할 수 있는 있도록 그 백억 원의 예산을 투입해서 노후공원 시설을 지금 정비를 계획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순차적으로 해당 구청에 어, 영통구에 그 녹지공원과하고 얘기를 해서 어, 노후가 된 시설부터 저희가 빨리 개선이 될 수 있도록 말씀을 드릴 거고요. 어, 최대한적으로 예산이 좀 급하다라고 하면 뭐 우리 주, 그 시 예산 가지고 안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사실은 그 리모델링 하는 데 있어서 그러면은 저희가 이제 도비도 받아야 되는 상황이 발생이 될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저희가 이제 그 우리 지역구에 계시는 그 도의원들하고 잘 상의해서 예산도 좀 많이 받아가지고 그 안전하고 좀 쾌적한 공원이 어 좀 개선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아, 오늘 라디오 영통 우리 동네 마을 라디오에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사실 오늘 처음이라 그 제가 좀 너무 두서없이 이렇게 말씀드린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좀 많이 배우고 가고 앞으로 좀 더 기회가 되면 좀 더 많이 익숙해진 모습으로 여기 계신 분들하고 좀 찾아뵙고 많은 소통을 하면서 좀 여러분들의 의견들이 좀 반영될 수 있고 저는 그 앞에 선봉에 서서 열심히 발로 뛰는 그런 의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